다행이네요. 주말에 오면은 사람이 바짝바짝한데 오늘 여기 처음 오신 분. 네, 저는 지나가면 다 철조망이에요. 그리고 87년도의 모습인데 동학과 청사 지금 물이 있는 장소에다가 나중에 하얀 타일을 다 칠해놨어요. 해방 이후에. 그래서 10월 19일 날 양력으로 10월 19일 날 문을 열었는데 이때 이제 대부분 수감된 사람들은 의병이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의병, 무기를 들고 싸운 민간인들인데 특히 이제 여기서 가장 주목할 수 있는 의병장들 몇 분만 패널에 해놨는데 허위 많이 들어보셨죠? 이강년 X자로 돼 있는 부분 있죠? 앞부분이 이제 눈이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볼 수 있게 이렇게 당시에 썼던 그대로 저희가 발견해서 보존 처리해 놓은 거고요. 그 실제 사례는 저기 그냥 고개만 바라보시죠. 안락사건 똑같긴 하지만 이재명은 1887년생이에요. 그러니까 1904년에 하와이로 망명을 합니다. 몇 살이에요? 빨리 계산 좀 해주세요. 17살. 저희가 리노베이션 할 때 자료를 입수해가지고 쫙 이렇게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사람도 요즘에 있거든요. 자, 한번 봅시다.
대한민국이
자, 여기 제 손끝 위에 올라가 보시면 위에서 네 번째 줄에 잘 아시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그렇죠. 유관순이죠. 유관순. 요 지금 가나다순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다 빨간 거 나, 검은 거 다 이런 식으로. 안창호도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어디 게 안창호 있을 거예요. 좀 찾으시는 선생님들 좀 알려주세요. 여기 어디 게 안창호 선생님 있어요. 여기 안씨니까.
많이
보시면 가까이 오셔서 사진 보셔도 돼요. 보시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 어린 사람, 나이 많은 사람, 아주머니 같은 게 어윤이라는 사람인데 유강 고비 조금 만주 이렇게 부르는데 그 간도 지역에서 한인들이 독립운동을 합니다. 근데 거기가 어느 나라 땅이에요? 중국 땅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때 중국의 모택동이 약간 우세한 시점이었나 봐요. 그래서 중국 공산당에 가입해서 활동했다고 그래서 간도 공산당 사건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간도 지역 항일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1차부터 5차례에 걸쳐가지고 격렬하게 일본 헌병분대를 부신다든지 방화한다든지 죽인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600명 정도가 요 사이에 수감 잡혀와가지고 국내로 송환돼서 신의주 형무소에 있거나 서대문 형무소로 옵니다. 그 중에 주요 지도자들은 다 서대문 형무소로 와요. 왜냐하면 서대문이 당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감옥이고 대표적인 감옥이었거든요. 서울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18명이 사형.
고통스러운 투병을 가지고 있는 애국지사들의 이야기를 들었다. 일제시대 서대문 형무소에서 자행된 끔찍한 고문. 이는 저항정신을 말살하고자 하는 일제.
대기실이라고 적어놨어요. 지금 제가 찾았는데 당시 이제 전해오는 내용으로는 불을 안 켜놨다고 해요. 어둡게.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조사받기 전에 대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대기하는 동안 조사받으면 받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심리적으로 엄청 공포를 주는 의미이고, 이거는 여기 서대문 형무소에 있었던 건 아닙니다. 경찰서에 있었다라고 적어졌는데 벽에 있는 관이라고 해서 벽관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사람을 일정 기간 집어넣어서 옴짝달싹 못하게 해요. 이렇게 표로 네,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되면 최대한 앉아보세요, 사장님. 이 정도까지. 네, 그러니까 계속 서 있는 거죠. 어떻습니까, 느낌이?
더 이상 앉을 수가 없고 무릎이 밀착되네요, 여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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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릎.
병원 가서 간호사들 찾으려면 건물 끝으로 가지 말고 가운데로 가시면 돼요. 근데 당시에 이제 감옥 건축이 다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요즘은 CCTV로 다 감시하니까 요즘 감옥은 현대식 감옥 그냥 빌딩식으로 져버리죠. 그냥. 네. 병원 그렇고 뭐 공장도 옛날